수학을 좋아하는 학생 수를 반별로 조사해 나타낸 막대 그래프입니다. 수학을 좋아하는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의 차가 가장 큰 반은 몇 반입니까? 라고 했어요. 막대 그래프를 보니까 1반, 2반, 3반, 4반, 5반. 그러니까 가로는 반이고 세로는 학생 수를 나타냈는데, 자, 막대 그래프가 지금 두 개죠. 색깔로 이제 구분을 했습니다. 노란색은 남학생, 연두색은 여학생으로 말이에요. 그럼 문제에서 남학생하고 여학생 수의 차가 가장 큰 반, 그러면 굳이 1반에 남학생 몇 명, 2반에 뭐 1반에 여학생 몇 명, 2반에 남학생, 여학생 각각 다 계산해서 차를 다 계산해서 그중에 차가 가장 큰 반을 찾아야 될까? 아니, 아니. 그렇게 번거롭게 계산 안 해도 차라는 거는 우리가 막대의 길이 차이기도 하잖아요. 길이의 차가 가장 긴 반을 찾는 거예요. 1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차가 몇 칸 차이 나나? 두 칸 차이 나죠? 2반은 한 칸, 3반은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, 4반은 한 칸, 5반은 세 칸이니까 학생 수의 차가 가장 큰 반은 바로 막대의 길이 차가 가장 큰 3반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4칸이 가장 크잖아요. 그죠? 그렇다면 몇 반이냐고 물어봤으니까 굳이 몇 명의 학생 수를 따지지 않아도 아하, 3반이 가장 학생 수의 차가 크다라는 걸 막대의 길이를 비교해서 알아낼 수 있답니다.